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요것도 조금 오래된 사건입니다. 2023년도 사건이에요. 영등포 문래동에 그 준공업지역 내에 있는 문래동, 모래동가? 모래도 아파트입니다. 모래도 맞죠? 모아미래도, 예, 모아미래도 아파트에. 자, 이거를 제가 영상 이거 편집을 하지 않고 제작을 하거든요. 이 동호 이런 부분들이 노출이 되면 영상이 조금 삭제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래 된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 33평 국민평형 아파트입니다. 이게 지어진 지 그다지 오래되지 않은 좀 깔끔한 아파트거든요. 전용은 25층 국민평형 아파트고요. 요 2023년도 6월 23일이 개시니까 7월 한 5일 전후에 평가된 금액이 12억이었습니다. 이러다가 유찰되고 유찰되고 2024년도 말까지 2024년도가 전반적으로 조금 부동산의 상황이 좋지가 않았었죠. 그러다가 올해 2025년도 초반부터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어요. 많이 상승하면서 지금의 이 최저 가격을 보시고 준비를 해가지고는 성산이 없습니다, 여러분. 요거를 보시면 돼요. 말 그대로 지금 두 번 유찰된 거는 참고사항으로 보셔야 되고요. 자, 이것도 보면 상속을 받으셨어요. 상속을 받으셨는데 참 재산을 좀 지키지를 못했네요. 2021년도에 이 좋은 집을 상속받고 난 이후에 근저당이 쭈쭈쭉 들어왔어요. 근저당 가압류 들어오고 총 채권 금액이 약 채권 최고액이 13억 8천입니다. 그러니까 한도를 넘었었죠. 그죠? 소유주님께서 점유하고 계시고요. 2017년도 말에 준공 떨어졌으니까 이제 딱 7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7년차 된 아파트. 자, 지적 위치부터 보면요. 영등포 그 문래동 준공업 지역 내에 있는 거거든요. 여기는 용적률이 준공업 지역에는 일반적으로 400%까지 나옵니다. 400%까지 나오면서 요 주택에 대한 부분은 플러스 인센티브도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요. 요 지하철은 도림천역이 가까울 것 같긴 한데요. 근데 뭐 문래역으로도 도보 이용거리는 가능은 하지만 한 15분 정도 이상은 걸어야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요 주변에 그래도 준공업 지역에 이런 요 지금 여기 그 준공업 지역에 도림천 위쪽에 이쪽에도 지금 정비구역으로 지정해 가지고요. 여기도 플러스 용적률 플러스 용적률을 주면서 조금 더 새롭게 도심 재정비를 하려고 많이들 이렇게 변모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여기에 있는 모아미래도 아파트입니다. 모아미래도 104동입니다. 104동. 101, 104동이 어디 있나?
이게 뭐 동표시가 여기 있네. 104동 4층 401호입니다. 여기는 1호 라인 정남향 물건이네요. 남향 물건이고요. 앞쪽도 앞쪽 공원 쪽으로 보이도록 배치가 되어 있는 여기 문래동 모아미래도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있는 4층 104동 401호 물건예. 자, 다시 한번 더 크게 보면은 지하철역은 지하철 2호선 문래역하고 그리고 도림천역 요 두 개의 지하철 역사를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고, 길 건너가면 이제 목동입니다. 목동이고 양천구, 여기는 영등포구, 여기는 양천구, 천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지죠. 자, 여기 있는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인데 일단은 두 분이 유찰되었어요. 작년에 <clears throat> 그 낙찰 받으신 변경이 됐었죠. 낙찰을 받았던 건 아니죠. 자, 7년밖에 안 된 준신축 아파트니까 다른 깔끔하죠, 그죠? 문래역 주변에도 이제 일반 예전에 그 연기도 꿀뚝 나는 꿀뚝 있는 공장이 아니고요. 다들 그 지식산업센터처럼 지산처럼 다 바뀌었기 때문에 주변의 환경 자체가 예전에 그냥 우리 공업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많이 달라져 있어요. 가산 디지털 단지도 가보면요, 여기가 정말 공업지역이 맞나 할 정도로 많이들 바뀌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 방 3개, 욕실 2개에 앞뒤 맞바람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엘리베이터 하나를 가지고 2개 호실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홀이 사실 좀 상당히 좀 넓네요. 그죠? 엘리베이터 나와서 현관 입구로 들어오는 쪽에 현관 로비가 사실 좀 아주 좀 넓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여기 있는 4층 401호 물건입니다. 그러니까 직주 근접은 너무 좋죠, 그죠? 준공업지역 지어진 지 이제 7년 된 아파트, 소유주분 살고 계십니다. 그건 인도명령 대상자고요. 상속 받으시고는 상황이 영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관리비 미납금 많아요. 지금 조사 일시가 지금 2024년 1월 달에 지금 11개월을 밀려 있었는데, 지금 입찰 들어가기 전에 이 관리비 미납금 정말 이거 제대로 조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사실 상당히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아주 중요하게 포인트로 잡고 물건에 대한 입찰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시시 한번 볼까요? 34평 111A로 봐야 되나? 단지 정보를 해서 정확하게 보이시다. 구조가 조금 다르다, 그죠? 드레스룸에 대한 부분이 A하고 B하고, 요 A타입인 것 같습니다. 84.75 봅시다. 관리비 미납금 잘 확인해야 돼요. 84.75 맞죠? 예. A타입입니다. A타입. 111A, 111A 가격 낮은 순으로 보니까 지금 호가는 13층 물건 12억 4천, 101동, 지금 경매 나온 거는 104동 물건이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101동보다는 104동 물건이 더 좋거든요. 101동이 지금 13억 호가를 해버리네요. 3층이. 104동 물건이 하나 있네요. 중간층 13억. 예, 12억 후반에서 13억 호가를 하고 있고요. 실거래를 보시면 111A. 네, 11억 후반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격대가요. 11억 후반대를 가격을, 실거래 가격을 보여주고 있다. KB 평균 시세가 11억 5천입니다. 그러면은 11억 5천 정도라고 보시면 거의 맞을 것 같은데요. 11억 5천 정도로 보면 맞을 것 같고요. 자, 11억 5천 정도의 가격을 보시면은 거의 맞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한번 1차 유찰되는 건 맞는 거고요. 반드시 2차 가격은 더 넘기는 가격으로 낙찰이 될 겁니다. 관리비 미납금 많다는 거, 그 부분 입찰에 참고 반드시 해야 되고요. 이렇게 관리비를 많이 미납해 놓은 경우라 그러면 낙찰자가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를 인수하는데, 명도할 때 보면 대체로가 보면은 미납 관리비 납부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되고요. 이런 분들이 이제 주인이 살고 있는 이런 집들이 명도치기가 사실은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법적 절차를 깔끔하게 밟아가면서 협의를 해야 됩니다. 협의하는데 협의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결국은 뭐 시간 싸움인데 그 시간을 최대한 얼마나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줄여가지고 하느냐. 뭐 예를 들어 대출을 받으면은 한 달에 이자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입주 계획을 두고 계신 분이라 그러시면 내가 그래도 최대한 빠르게 점유권을 확보하고 뭐 7년밖에 안 됐으니까 특별하게 수리할 건 없을 겁니다. 뭐 도배 정도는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하고 준비를 하려 그러면 시간이 필요하죠. 그 시간을 최대한 빠르게 당겨 가지고 가는 부분이 중요한 거죠. 자, 사건이 2023년도에 감정평가가 되었고 그 이후에 가격은 더 하락을 했다가 2025년도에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1억 5천 정도가 실거래가 시세다. 11억 5천이 실거래가 시세니까 호가는 뭐 12억 이상 이렇게 나와 있지만 실거래는 11억 5천 정도가 실거래 가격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두고 입찰을 준비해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이 유찰돼 가지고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좀 가집니다, 여러분. 이거 왜 이리 싸지? 그러고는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보거든요. 그래서 은근하게 응찰자는 있을 것 같고요. 잘 준비해서 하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준비하시고 뭐 내가 명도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이고 도저히 내 시간도 안 되고 내가 그냥 남들하고 부딪혀 가지고 이런 부분 협상하는 거나 이런 데 대해서 영 자신 없고 싫어하시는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제 손님 중에 그런 분이 있습니다.
사람들 상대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이런 아쉬운 소리 이런 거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 깔끔하게 그냥 사건 수임 맡기셔가지고 멤버십 회원으로 하시면요, 처음 물건 추천부터 현장조사, 입찰 분석해서 명도 완료까지 다 처리를 다 해드립니다. 다 해드리니까 요 경매 공매에 대한 이런 저희 법무법인 해성에서의 정해져 있는 이 약정 규정을 좀 명확하게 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연락을 주시면 모아미래도 아파트 깔끔하게 낙찰 받도록 했어요. 여러분들 손에 쥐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이 물건이 여러분 낙찰이 안 됐다 하더라도 이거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 착수금이라는 거는 한번 낙찰 받을 때까지 유효한 돈이기 때문에 약속이죠. 약속. 손님하고 약속입니다. 그래서 요 물건 꼭 아니더라도 영등포 쪽이나 뭐 양천구 목동 쪽이나 강서구 쪽이나 어디나 원하시는 지역에 내가 생각하는 나는 투자 목적이다 아니면 실입주 목적이다, 그런 부분들이 명확해지면은 정말 그분들한테 맞는 아주 좋은 물건들을 제가 추천해가 찾아가지고 다 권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최근에 지금 마무리 해준 것 최근 사건이 문정시영 아파트 18평짜리 낙찰받은 그 3, 4개월 만에 명도 다 끝내고 나니까 한 1억 이상이 올랐고, 예. 그리고 어디죠? 저 방이동 그거는 공매로 받아줬습니다. 4억 8천에 받았는데 실거래 시세가 5억 7천이 넘어요. 약 한 8천만 원 이상 싸게 공매로 취득해드려가 지금 명도 마무리 그거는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분께서 재계약하기로 했어요. 그럼 재계약하면 이제 명도 마무리 끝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아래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마무리했던 분당에 11억짜리 아파트를 9억에 공매로 또 취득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경공매하면서 여러분들 일반인들 안 가지고 있는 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비용을 주고 더 큰 이득을 취해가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아, 나는 그냥 차라리 그냥 김 사무장한테 맡겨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께서는 그냥 주저 말고 전화 주십시오. 저는 뭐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이니까 믿고 맡기셔도 될 겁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